안녕하십니까. 저희는 똑똑하게 스마트 라이트 팀입니다.
슬기롭고 설명에 앞서 상황극을 보여드리겠습니다.
하린아, 그걸 왜 네가 타고 있어?
왜?
전동 킥보드는 만 16살 이상의 면허 소지자만 탈 수 있다는 거 몰랐어?
아, 몰랐어.
아이쿠!
괜찮아?
아, 괜찮아. 근데 누가 여기다 킥보드를 세워둔 거지?
사실 내가 그랬어.
아니, 여기다 킥보드를 세워두면 어떡해?
미안해.
다음부턴 그러면 안 돼, 알겠지?
어. 네, 이처럼 우리 생활 속에 퍼져있는 공공이동수단이 많은 문제를 일으키는 것처럼 보이는데요. 주위 친구들은 이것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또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지 한번 찾아볼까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공공데이터 사이트를 참고하여 사전조사를 한 후 상명초 4에서 6학년 학생 214명에게 1차 설문조사를 실시했습니다. 1차 설문조사로 집계된 통계 결과를 토대로 안전 캠페인을 실시했습니다. 그런 다음 안전 캠페인에 참여한 학생들을 대상으로 2차 설문을 진행하였고 추가적인 해결 방안 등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사전조사로 연령별 공공자전거 이용률을 파악해 보았더니 10대의 이용률은 7%로 큰 비중을 차지하진 않았지만 이용 건수가 약 151만 건으로 집계돼 적지 않았습니다. 또한 20대의 이용률은 31%로 나타나 성인이 되고 나면 공공이동수단 이용률이 크게 증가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서울시 전동 킥보드 견인 건수는 2024년 상반기에만 3만 9천여 건으로 킥보드 주차 위반이 다수 발생하고 있고, 특히 큰 교통사고로 이어질 수 있는 차도에서 가장 많이 견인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1차 설문조사에서 아파트 단지, 학교 근처 등 학생들의 생활공간 근처에 공공이동수단이 주로 분포하고 있는 것으로 조사되어 그만큼 학생들이 쉽게 접할 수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 공공이동수단 이용 시 관련 면허를 소지해야 하는 것을 알고 있었는지 질문한 결과 모른다고 답한 학생들의 비율이 35%로 나타나 제도 안내가 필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공공이동수단을 이용할 때 안전장치 착용 여부에 대하여는 약 61%가 착용하지 않았다고 답해 보호장비 착용 실태가 매우 안 좋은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보호장비 착용을 늘리기 위해 이용수칙 안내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아무렇게나 방치된 공공이동수단 때문에 통행에 불편함을 겪은 적이 있는지에 대한 답변으로는 약 36.4%가 그렇다고 답해 주차 장소와 표시 확대가 필요한 것으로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공공이동수단 필요 여부에 대하여는 약 65%의 학생들이 우리 생활에 필요하다고 답해 안전하게 이용할 수 있는 환경 조성이 이루어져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설문을 진행하면서 직접 현장 조사를 했는데요. 횡단보도 바로 옆, 자전거 도로 한복판, 아파트 단지 입구 등에 주차되어 있는 모습을 쉽게 발견할 수 있어서 사고로 이어질 가능성이 매우 높아 보였습니다.
1차 설문조사를 바탕으로 안전교육 및 캠페인을 진행했습니다. 안전교육 실시 전과 후에 각각 퀴즈를 진행했는데 학생들이 특히 모르는 부분을 중점적으로 출제하였습니다. 안전교육 퀴즈 이후 90점이 넘은 학생들에게는 상명 안전지킴이 1급 자격증을 주었습니다.
2차 설문에서 캠페인을 통해 새로운 내용을 알게 되었다는 응답이 87.4%에 달해 교육이 효과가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었고, 가장 기억에 남는 활동으로는 약 40%의 학생들이 안전 퀴즈를 꼽아 딱딱한 교육보다 퀴즈 형식과 상품 제공 같은 흥미를 유발하는 교육이 중요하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또 캠페인이 안전의식 향상에 도움이 되었는지를 묻는 질문에는 89.3%의 학생들이 도움이 되었다고 답하여 실질적인 효과를 주었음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번 조사를 통해 공공이동수단은 생활에 편리함을 주는 좋은 이동수단이지만 관련 안전교육이나 제도는 아직 미흡한 점이 많다고 생각했습니다. 이에 따라 다음과 같이 제안하고 싶습니다. 하나,
초등학교에서도 공공이동수단 관련 안전교육을 하자.
둘, 안전장비를 꼭 착용하는 캠페인을 지속적으로 진행하자. 셋,
공공이동수단 관련 표지판 설치를 확대하자.
넷, 책임감 없는 이용에 대한 단속을 강화하자.
이번 탐구를 하며 공공이동수단 이용 시 안전을 무시하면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나만 조심하면 안 되고 모두가 안전해지기 위해서는 서로가 약속을 지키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달을 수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저의 발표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저희 발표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